그냥 딱.
예. 그 남조선 해방을 위한 그 정보기관에서 그 우리 대한민국에 간첩을 파견하고 하니까 북한에서는 양성해가지고 그 다음에 대한민국에 파견하고 그 공작을 지휘하고 한마디로 남조선 혁명의 완성을 위한 임무를 수행했습니다.
그렇지. 교육해서. 그렇지. 그러면 남조선에 파견된 간첩을 선생님이 다 집어넣었구만.
예, 그렇습니다.
그러면 자, 어디 집어넣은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
예. 예.
국회에다 넣었어요, 안 넣었어요?
였습니다.
청와대는요?
였습니다.
언론에는?
였습니다.
국방부에는?
였습니다.
자, 그러면 안 넣은 단체가 어디 있습니까?
없습니다. 남조선 혁명을 위해 필요한 것이라면 큰 것, 작은 것 가리지 않고 다 침투시켰습니다.
그러면 이제 긴장입니다. 긴장. 자, 봐요. 다다다다다다다다. 긴장, 긴장. 다다다다. 교회는 넣었어요, 안 넣었어요?
그게는 물론이었지요. 교회는. 예.
그런데 목사 새끼들이 북한을 말이야.
예. 예.
막 30번도 가고 40번도 가는데 목사 새끼들이 북한 가서 뭔 개지를 떨어요?
예. 그 사실 내가 조금 심도 있게 말하겠는데요. 우리 목사들 속에서 이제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북한에 많은 횟수로 갔고 그런 사람들은 한마디로 말해서요. 지금을 말하면 김정은이 통치 정치적 토대를 강화시켜주고요. 그죠? 그런 일 하지요. 그러니까 욕을로 말하면 간첩질하고 있는 겁니다.
그러면 북한에 올라온 간첩들한테 이쁜 아가씨 붙여줬어요, 안 붙였어요?
예. 붙여졌지요. 그건 정상입니다.
정상이에요.
예, 정보공작에서 섹스 방식은 아주 좋은 효과를 내니까요.
최소한 우리 김국성 선생님이 알고 있는 그 목사, 북한에 와서 처녀하고 하룻밤 잔 사람이 본인이 확인한 것만 17명이 넘다 그러는데,
예, 예,
그러면 요즘 그 목사들이 평양을 가면요, 얘들이 이런데요.
예, 예, 예.
아빠 왜 이제 왔어? 이런데. 그게 뭔 말입니까?
그리고 북한이 남조선 혁명을 위한 대남 공작의 기본 술수입니다. 그래서 10년이 지나든 20년이 지나든 전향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끈을 꼭 쥐고 있는 거지요. 북한에서.
끈을 꼭 쥐고 있다.
예.
그러면 그 목사들이 포섭이 됐나 안 됐나? 한마디로 여자들한테 유혹당해서 넘어졌나 안 넘어졌나 아는 이유 중에 하나는, 아는 확인이 뭐냐? 평양 갔다 온, 북한 갔다 온 목사들 중에 김일성, 김정은, 김정일이를 나쁜 개자식이라고 욕을 못하는 목사들은 다 포섭된 사람이다.
간첩이죠. 예.